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두 개의 축은 명확합니다. 기업 value 프로그램으로 대변되는 정부의 강력한 증시 부양 의지가 첫 번째 축이고요. 두 번째 축은 내년 상반기까지 이어질 것이 확실시되는 지속적인 금리 인하 사이클이죠. 시장이 이렇게 정책과 통화의 방향이 이렇게 한 곳을 가리키는 경우는 정말 드물거든요. 이건 시장에 기회가 왔다라고 하는 강력한 신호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금리가 낮아진다라고 하는 건 안전자산의 매력이 떨어진다는 뜻이고, 정부가 증시를 밀어 올린다는 건 위험자산, 그러니까 주식으로 돈이 몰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환경을 만드는 거거든요. 이럴 때 주목해야 될 핵심 세 종목 정도를 말씀드려 볼까요? 첫 번째는 매달 십 일 간격으로 진행되는 유튜브 무료 특강 아래의 링크에서 신청하세요.
국내 증시가 정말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증시가 이렇게 빠르게 상승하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어, 이천이십오 년 오늘이 십일월 사일인데요. 오늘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죠. 사천이백이십육 포인트를 찍으면서 정말 경이로운 숫자를 기록하면서 파죽지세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나라 증시가 이렇게 빠르게 상승하는 배경에는 어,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좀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 증시가 빠르게 상승하는 이유, 첫 번째 이유는 유동성하고 기업의 펀더멘탈인 것 같습니다. 시장이 이 년 내내 기다리던 연준의 금리 인하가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면서 이제 시작이 됐고, 그 완화 기조가 이제는 좀 더 뚜렷해지고 있으니까요. 이러다 보니까 오 퍼센트 채권에 묶여있던 글로벌 자금들이 쏟아져 나와서 가장 싸고 글로벌적인 매력이 굉장히 높은 시장을 찾았는데 그게 바로 대한민국 시장이었던 거죠. 그런데 유동성만으로는 이 코스피 사천이백 포인트를 절대 못 넘깁니다. 지금은 어떻게 보면 압도적인 실적 장세도 뒷받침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심장부에는 단연 에이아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이십사 년에 에이아이를 통한 에이치비엠이 있었다라고 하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역시나 반도체 또 아이티 섹터를 중심으로 한 이익 증가 전망이 탄탄하게 깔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가 빅사이클을 계속해서 주도할 거다라고 하는 이유를 통해서 최근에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진행이 됐잖아요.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좋은 수준으로 나오면서 전체 지수를 이 반도체 쪽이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승하는 두 번째 이유는 미중 무역 분쟁 완화 기류라든지 국내 기업들의 주주 환원 정책이 어떤 강화되는 그런 부분들인 것 같아요. 그동안 글로벌 경제를 짓눌렀었던 게 미국 무역 분쟁 갈등이 심화됐었던 건데 이게 점차 완화될 거다라고 하는 기대감이 확산이 되면서 전 세계 공급망의 불확실성이 줄어들었기 때문이고요. 미중 갈등 완화가 한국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라고 하는 그런 분석들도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시장을 짓누르고 있었던 미중 무역 분쟁이 전술적으로 어떻게 보면 휴전 국면으로 전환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미 무역 갈등도 사실은 예상보다 정말 합리적으로 어, 타결이 되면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었죠. 지정학적 리스크가 완화가 될수록 한국 증시는 저평가 매력이 부각되면서 상승 탄력을 계속 받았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리스크 해소가 대한민국 증시 프리미엄을 만들어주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한 지배구조 관련되어 있는 평가 할인 요인도 아직 뭐 완전히 제거된 수준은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도 분명히 있지만, 많은 기업들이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자사주 매입이라든지 또 그거 매입했으면 이거를 반드시 소각해야 되는 부분들, 거기에 배당에 대한 부분들을 확대하는 이런 정책이 뒷받침되면서 시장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죠. 국내 증시가 단순한 성장을 넘어서 기업가치 본연의 평가를 제대로 받으려고 하는 노력이 계속해서 뒷받침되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의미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역시 투자자들의 신뢰를 좀 얻고 있기 때문에 증시가 상승하는 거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번 증시에 어떻게 보면 활용점정이죠. 젠슨 황의 방한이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주가는 확신을 먹고 자라는 거잖아요. 지난 시월 말 어, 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가 방한을 해서 이재용 회장하고 정의선 회장하고 연쇄 미팅을 가졌다라고 하는 소식이 시장에 확신을 준 것 같아요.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글로벌 에이아이 심장인 엔비디아가 K반도체의 대표주자인 삼성, K모빌리티의 대표주자인 현대 같이 함께 세계적으로 함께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선언한 사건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삼성의 에이치비엠 기술, 현대차 그룹의 모빌리티 분야에서 에이아이하고 자율주행 기술을 결합하려고 하는 어떻게 보면 초강력 시너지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사건이 시월 말에 있었고요. 특히 반도체 중심의 이익 증가 전망이 내년까지 계속 이어질 거라고 하는 최근의 증권사의 보고서를 통해서 놓고 본다라고 하면 외국인들의 투자 심리를 강하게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서요. 코스피가 올해 구월 일일부터 시작을 해서 시월 달까지 쭉 상승을 했는데요. 두 달간 얼마 상승을 했냐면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아, 풍부한 유동성을 연료로 해서 에이아이 기술과 실적이라고 하는 엔진을 달았고요. 리스크 완화라고 하는 순풍을 맞은 결과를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있기 때문에 오늘이 십일월 사일인데 대한민국 코스피 증시가 사천이백 포인트를 넘어서 계속 순항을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파른 상승 추세에 이제 고점이 아닐까 우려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시장의 상승은 어디까지일 것으로 보시고 시장의 변곡점이 나타난 시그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우선 그 코스피 증시가 두 달 만에 구월 달서부터 해서 시월 달까지 삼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으니까 사실은 불안감이 드는 거는 당연한 것 같아요. 하지만 명심하셔야 될 건 지금의 상승은 과거의 상승하고 다르다라는 거죠. 단순히 유동성만 끌어올린 랠리가 아니라 기업 가치의 어떤 구조적인 레벨 그리고 글로벌 리스크 해소가 결합된 그런 결과물을 지금 보고 계신 건데요. 특히 이제 최근에 글로벌 아이비 중에 제이피 모건 쪽에서는 코스피 증시의 목표치를 사실은 내년이지만 내년에 오천 포인트도 가능하다. 또는 강세장일 경우에는 오천이 아니다, 육천까지도 가능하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거든요. 그 내용이 바로 이거죠. 제이피모건이 일 년 내에 오천 피, 육천 퍼센트도 가능하다라고 하면서 추천 종목도 콕 집었으니까요. 저는 이 상승장이 최소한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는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는데요. 그 이유는 첫 번째는 기업 이익의 사상 최대치의 경신, 거기에 원화 강세 추세로 인한 외국인들의 수급 전환 여력, 요게 계속 될 것 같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강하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러니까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 그래서 코스피의 일 차 목표치를 사천삼백 내지는 사천사백까지 좀 보고 있거든요. 현재 코스피의 적정 피비알 값은 일 점 삼 배 정도 수준으로 올라왔습니다. 우리 주력 기업들의 실적 전망치를 여기에 대입하면 사실 한 사천사백 포인트 정도가 나오는 게 적정 가격이거든요. 특히 에이아이 반도체하고 value 프로그램의 효과가 온전히 반영될 경우에는 사천사백 밴드의 상단 이상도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목표치는 코스피 사천오백에서 사천팔백 정도를 좀 보고 있는데요. 만약 내년 상반기까지 미국의 추가적인 금리 인하 또 반도체의 슈퍼사이클의 진입이 확정될 경우에 우리 증시의 적정 피이알은 과거 박스권을 뚫고 새로운 레벨로 올라서게 될 것 같습니다. 이 경우 역사적인 오천 포인트 시대가 현실이 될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원히 오르는 시장은 없잖아요. 이 강력한 상승 추세의 어, 변곡점이 나타나는 시그널을 좀 미리 포착하는 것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주시해야 될 변곡점의 어떤 시그널 몇 가지를 좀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에 중요한 어떤 시그널은 달러 인덱스의 급격한 반등이에요. 지금 랠리의 근간은 글로벌 유동성이거든요. 만약 미국 물가가 예상보다 훨씬 높게 나와서 연준이 금리 인하 속도를 다소 늦춘다거나 혹은 긴축 재개 시그널을 준다라고 하면 달러 가치가 급등하게 됩니다. 외국인 자금이 이탈하는 가장 명확하고 빠른 시그널이기 때문에 반드시 달러 인덱스는 체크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시그널은 반도체 선행지표의 꺾임, 거기에 실적의 둔화, 요 시그널인데요. 우리 시장은 현재 반도체라고 하는 엔진이 굉장히 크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상승을 했었던 그런 시장이거든요. 특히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디램 고정 거래 가격 상승률이라든지 또는 글로벌 반도체 재고율 등의 어떤 선행 지표들이 지금은 아니지만 만일 하락세로 돌아설 때를 경계해야 된다는 거죠. 또한 주요 기업들의 실적이 예상치를 밑돌거나 또는 향후 실적 전망치가 하향 조정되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반드시 미칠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될 경우에 실적 상승에 대한 기대가 꺾이는 순간 지수 상승의 동력을 잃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시그널 반드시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 시그널은 시장의 과열 신호하고 또 예상하지 못하는 어떤 악재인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코스피가 지금 사천이백 포인트는 굉장히 사실 높은 수치는 분명합니다. 현재 소수 종목이 이끄는 집중형 랠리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진정한 과열은 신용잔고 비율의 폭발적인 증가, 거기에 비이성적인 테마주의 급등이 시장 전체에 만연할 때인데요. 새로운 지정학적 리스크라든지 또는 글로벌 경제를 흔들 수 있는 예상, 예상치 못하는 어떤 악재, 예를 들어보면 코로나 팬데믹을 우리가 겪어봤지만 전염병 같은 게 창궐하게 되면 지수는 폭락하죠. 또 에너지 위기 같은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이러한 상황은 투자 심리를 좀 급격하게 위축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시그널 잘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요. 현재 시장은 사실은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고 글로벌에서의 초격차를 인정받으면서 가는 그런 상승장인데, 시장의 급등기에는 항상 흥분과 우려가 공존한다라고 하는 거. 중요한 건 객관적인 시각을 유지하실 필요가 있고요. 주가 움직임의 근간이 되는 시그널들을 꾸준히 살피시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 시그널들을 통해서 현명하게 대처하면서 성공적인 투자의 길을 걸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빠른 상승세에 지금 투자해도 될까? 이렇게 망설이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이번 상승장에서 기회를 잡으려면 어떤 전략으로 투자하면 좋을까요?
십일월 사일 코스피 지수 사천이백 포인트를 목격한 지금 여러분들의 고민은 단 하나일 거예요. 너무 올라서 무섭다. 지금이라도 투자해야 될까? 뭐 이런 고민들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방식이 좀 달라져야 된다는 거죠. 구월 달부터 시월 달까지 코스피 지수가 삼십 퍼센트 이상 폭등을 이끈 건 기업 value up이라든지 에이아이에 있어서의 초격차, 그리고 글로벌 유동성이라고 하는 세 가지 메가트렌드가 완전히 살아있는 그런 시장이잖아요. 증권가에서는 이 추세가 꺾이지 않는 한 코스피 지수가 오천 포인트를 향해서 도전이 계속될 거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으니까요. 이 격변의 시대에 개인 투자자들이 기회를 잡으려고 하면 몇 가지 전략이 있어야 되고 그 전략을 여러분들이 무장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전략은 핵심 엔진에 집중하는 그런 전략입니다. 주변주 대신에 에이아이 value chain의 심장부에 투자하는 거죠.
이번 랠리의 본질적인 동력은 에이아이하고 반도체의 실적이니까요. 시장이 오르니까 모든 종목이 다 오를 것 같지만 상승의 과실은 결국 방금 말씀드린 이 핵심, 핵심 동력을 가진 기업들이 가져가죠. 그래서 에이아이 value chain을 기준으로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에이아이 두뇌인 반도체 대형주라든지 또 에이아이의 혈관을 담당하는 에이치비엠과 뭐 씨엑스엘 관련 부품주라든지 장비주들, 그리고 에이아이가 적용되는 첨단 산업, 그러니까 자율주행이라든지 로봇으로 압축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단기 테마성 종목 대신에 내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까지 꾸준한 실적 성장이 보장된 핵심 엔진에 집중해야 랠리가 멈추더라도 방어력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적으로 검증된 종목에 투자하셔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전략은 지속 가능한 성장 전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value 프로그램 수혜주를 포트폴리오의 어떤 방패로 활용하시는 거죠. 이번 상승장이 계속해서 상승장으로 갈 수는 없습니다. 상승장이라고 해서 모든 포트폴리오를 성장주에 몰아넣으면 안 된다는 거고요. 조정이 분명히 올 겁니다. 조정이 올 때 버텨줄 방패 종목이 필요한 거죠. 그 방패가 바로 기업 value-up 프로그램 수혜주가 그런 종목들인데요. 확실한 실적을 내면서 피비알 일 배 부근인 저평가 기업 중에 최근에 배당 확대라든지 또는 자사주 소각 계획을 발표한 그런 기업들 포트폴리오의 일정 비중으로 담으셔야 된다는 거고요. 이 종목들은 시장이 조정을 받을 때 주주환원 기대감 때문에 낙폭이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즉 이들의 하방 경직성을 확보해 주면서 시장 전체의 레벨업을 이끌어가는 구조적 변화의 수혜를 장기적으로 제공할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성장 전략으로 포트폴리오에 담으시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세 번째 전략은 현금 비중 조절을 통한 위험 관리 전략이에요. 시장에서 살아남는 가장 중요한 건 사실은 리스크 관리입니다. 제일 중요하죠. 시장이 아무리 강해도요, 갑작스러운 변동성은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현금 또는 단기 채권이나 달러 자산 같은 종목을 보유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시장이 급락을 할 때 저가 매수할 수 있는 총알이 될 수도 있고, 지금처럼 구월 달서부터 시월 말까지 약 두 달 동안 코스피가 삼십 퍼센트 이상의 가파른 상승장에서는 현금 비중을 확대하는 보수적인 접근이 역설적으로 기회를 잡는 정말 공격적인 전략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또한 섣부른 레버리지 투자는 금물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공포 대신 계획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핵심 주도주 중심으로 하되 분할 매수하고 value-up 방패 전략을 통해서 이 역사적인 상승장에 반드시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정부의 의지도 코스피 상승을 바라보고 있고 지속적인 금리 인하도 예상되는 시점에서 어떤 주식을 눈여겨보면 좋을까요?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두 개의 축은 명확합니다. 첫 번째 축은 기업 value 프로그램으로 대변되는 정부의 강력한 증시 부양 의지가 첫 번째 축이고요. 두 번째 축은 내년 상반기까지 이어질 것이 확실시되는 지속적인 금리 인하 사이클이죠. 시장이 이렇게 정책과 통화의 방향이 사실 이렇게 한 곳을 가리키는 경우는 정말 드물거든요. 이건 시장에 기회가 왔다라고 하는 강력한 신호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금리가 낮아진다라고 하는 건 안전자산의 매력이 떨어진다는 뜻이고, 정부가 증시를 밀어 올린다는 건 위험자산, 그러니까 주식으로 돈이 몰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환경을 만드는 거거든요. 이럴 때 주목해야 될 핵심 세 종목 정도를 말씀드려 볼까요? 첫 번째는 value 프로그램, value-up 기업에 있어서의 상징과도 같은 그런 종목이죠. 케이비금융입니다. 아직도 금리 인하하면 은행주 안 좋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요. 곤란하고요. 어, 지금의 은행주는 과거의 은행주가 아닙니다. 정부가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위해서 가장 먼저 압박하고 또 성과를 내는 곳이 바로 은행주니까요. 피비알 일 배가 될 때까지 이 흐름은 끝나지 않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또한 금리 인하로 이자 수익이 조금 줄어드는 것보다 자사주 소각과 배당 확대로 인한 주주가치 상승폭이 훨씬 큽니다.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육 년도에 조 단위의 자사주 매입하고 소각을 할 거다라고 예견하고 있거든요. 이건 약속이 아니라 현실이기 때문에 케이비금융 같은 이런 종목들은 체크하실 필요가 충분히 있어 보이고요. 케이비금융 차트로 설명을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비금융의 일봉 차트인데요. 지금 케이비금융을 보시게 되면 오늘 뭐 조금 이렇게 튀어서 한 오 퍼센트 정도 튀어서 위로 올라갔다가 떨어졌는데, 박스권을 뚫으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굉장히 강하게 보이고 있는 그런 종목군이기 때문에 박스권 상단에서는 매수하실 부분들은 아니겠죠. 박스권 상단 정도보다는 하단 내려오는 이 구간, 특히나 박스권 하단 구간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포착이 되어 있는 요 거래량이 많이 있는 이 가격대 라인, 이 가격대가 십만 칠천 원 정도 부근이거든요. 십만 팔천 원 부근 내외. 이 정도 가격대 오면 케이비금융 같은 이런 종목군들은 분할 매수가 적정한 가격대이고, 앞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이유를 통한 자사주 매입과 소각에 대한 부분들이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굉장히 크게 진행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계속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금융주는 사실 찬바람이 불게 되면 배당 매력도 굉장히 높은 그런 종목이잖아요. 케이비금융 같은 종목들 배당 매력까지 현재는 덧붙인다라고 하면 지금 충분히 관심권에 두실 필요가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닐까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종목은 코스피의 심장이자 에이아이 혁명과 반도체 사이클의 핵심인 삼성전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내내 시장을 뜨겁게 달군 건 사실 어떻게 보면 에이아이 혁명이죠. 근데 이 에이아이 혁명이 이제 시작인 것 같아요. 최근에 증권사 리포트를 보게 되면 에이치비엠 시장이 이천이십육 년에는 두 배 이상 성장할 걸로 판단을 좀 하고 있잖아요.
에이아이 반도체 전쟁의 최종 승자는 결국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죠. 그리고 길었던 반도체 불황의 터널이 끝났잖아요. 감산 효과가 본격화되고 또 금리 인하로 기업들의 서버 투자 부담이 줄어들고 거기에 디램과 낸드 수요가 폭발적으로 되살아나고 있고, 그러니까 반도체 사이클이 돌아왔다는 말이죠. 여러분들이 차트를 한번 보세요. 어떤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면 삼성전자 구월 달서부터 해서 지금 십일월 달까지 삼성전자가 얼만큼 올라왔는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얼만큼 올라왔는지. 삼성전자는요, 구월 달서부터 해서 지금까지 약 육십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구월 달서부터 해서 지금까지 백이십 퍼센트가 올라왔거든요. 과연 여러분들은 육십 퍼센트 올라온 삼성전자하고 백이십 퍼센트 올라온 에스케이하이닉스 중에 어떤 걸 선택하실 건가요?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어, 공교롭게도 오늘 일월, 십일월 사일 삼성전자가 대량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장대 음봉으로 약간 오 퍼센트가량 떨구고 있어요. 매도하고 있는 주체는 제가 방송 들어오기 전에 보니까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도를 하고 있고 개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국면으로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삼성전자가 십만 원을 넘어서 에스케이증권에서의 보고서는 삼성전자 십삼만 원을 넘어서 십칠만 원까지 목표가를 설정해 두고 있더라고요. 현재 오늘 십일만 삼천사백 원까지 오른 삼성전자는 물론 이제 고점이라고 하는 확신은 들지 않습니다. 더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에이아이 쪽에서의 어, 사이클은 계속 될 거니까요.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까지도. 그렇다라고 하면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상승에 대한 비교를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를 바라보고 있는 관점은 두 달 동안 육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했다라고 하면 이제 숨고르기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타이밍상 숨고르기를 해도 나쁘지 않은 그러한 위치에 있다. 여기에서의 숨고르기는 주가가 이십일선까지 빠질 수도 있고요. 육십일선까지 이렇게 올렸을 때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사이까지도 빠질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게 숨고르기거든요. 여기까지 내려온다라고 하면 정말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추적할 필요가 있고요. 내려온 다음에 숨고르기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폭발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의 고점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십일선과 또는 육십일선 부근 내려오는 그런 자리 기다렸다가 분할로 접근하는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금리 시대에 가장 고통받았던 성장주의 대표 종목은 네이버라든지 카카오 같은 이런 종목들인데, 저는 네이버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금리 인하의 최대 어떻게 보면 수혜주라고 할 수 있겠죠. 금리가 높을 때는 십 년 뒤에 벌 돈의 현재 가치가 크게 할인이 돼서, 하지만 이제 금리가 낮아지게 되면 그 미래의 돈이 지금 당장 훨씬 더 비싼 값어치를 인정받게 되는 게 이게 바로 이제 성장주 투자의 핵심이거든요. 지난 이, 삼 년간 에이아이 비용 이자 투자 부분들이 굉장히 컸었는데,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 네이버는 이 에이아이 기술을 비투비 솔루션하고 광고 그리고 커머스에 성공적으로 접목하면서 이제 돈만 투입됐던 게 아니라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거죠. 어, 숫자로 찍히고 있다라는 거죠. 최신 소식들도 에이아이가 드디어 돈을 벌어오고 있다라고 이제 증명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 네이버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추적하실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의 라인을 하나 이렇게 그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네이버는 어, 올해 유월 달에 있었던 대량 거래량을 동반을 한 상승 흐름이 전개됐었던 그런 상승이 진행이 됐었던 가격대가 뭐 거의 한 삼십만 원 부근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 이십만 원 후반대, 삼십만 원 부근대까지 치고 올라가려고 노력을 해왔지만 사실은 장대 양봉이 그렇게 많이 안 나왔고 이전 고점 부근에서 계속 미끄러지고 있는 그러한 차트 형태의 모양이 전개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차트 형태의 흐름에서 가장 중요한 건 거래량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유월 달에 있었던 거래량 또는 구월 달에 있었던 거래량, 그리고 지금 시월 달에 십일월 달에 있는 거래량을 통해서 이 고점 부근에 제가 검정색 가로 라인을 하나 그은 그 위로 치고 올라가려면 유월 달서부터 지금까지 나왔었던 거래량보다 훨씬 많은 거래량이 동반이 돼야 됩니다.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동반이 돼야 이 뚫으려고 하는 고점 부근을 시원하게 뚫어줄 수 있거든요. 저는 네이버가 언젠가는 뚫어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십일선, 육십일선 내외의 분할 매수 전략을 내려올 때마다 하고 있다가 이 고점 부근을 대량 거래량을 통해서 통과하게 되면 그때는 매도가 아니라 홀딩하는 전략으로 가져가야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종목 세 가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십오 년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인데요. 일억이 있다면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좋을까요?
지금 시장 상황은 굉장히 뚜렷하고 명확합니다. 정부의 강력한 증시 부양 의지, 지속적인 금리 인하 사이클, 이 두 가지의 어떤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고 있고, 거기에 에이아이라고 하는 정말 올해 상반기까지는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일들이 하반기서부터 불어닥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파도에 여러분들이 허둥대는 게 아니라 파도에 타서 서핑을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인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의 일억 원 정도의 자금이 있다라고 하면 공격적인 포지션, 뭐 리스크 관리하는 포지션, 뭐 테마, 안정적인 수익 다 좋겠지만, 그래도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실은 첫 번째는 안정적인 성장주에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억 원의 한 사십 퍼센트 비중은 핵심 성장주의 종목을 사는 거죠. 사천만 원의 가장 큰 수익을 목표로 공격적인 투자를 하시길 권해드리고요. 금리가 낮아지면 미래가치가 큰 성장주가 가장 폭발적으로 오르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이천이십육 년은 반도체 사이클의 회복, 또 에이아이 수익화가 겹치는 그런 해거든요. 에이아이의 핵심이 에이치비엠 수요 폭증이라든지 또는 메모리 가격 상승이라든지 또 이런 에이치비엠과 메모리 가격의 쌍끌이 호재가 진행이 되는 건 확실하기 때문에 길었던 다운 사이클이 끝났다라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고 있고, 그래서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 같은 종목이라든지 그 종목군의 value chain에 있는 그런 종목군들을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금리 인하로 valuation re-rating을 받으며 어떤 에이아이 서비스의 본격적인 수익화로 퀀텀 점프가 기대가 되는 플랫폼 기업 같은, 예를 들면 네이버 같은 기업들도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면 굉장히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전체 비중의 삼십 퍼센트를 정부가 밀어주는 정책 수혜주로 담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삼천만 원은 안정적인 수익과 배당을 목표로 투자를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정부 정책은 가장 강력한 수급의 원천이거든요. 정부의 value up 프로그램의 핵심은 낮은 피이알을 가진 기업들의 주주환원 확대니까요. 그리고 자사주 소각이라든지 또는 배당 확대가 이미 현실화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책 드라이브가 멈추, 멈추지 않는 한 주가는 피비알 일 배를 향해서 꾸준히 우상향할 여력이 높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케이비금융 같은 은행주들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막대한 현금 자산을 가진 대표적인 저 피비알 기업, 거기에 주주환원 강화의 수혜가 확실해질 거고 안정된 실적 방어 능력을 갖고 있는 그런 종목들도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대표적으로 현대차 같은 종목들이 그런 기업들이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남은 삼십 퍼센트의 비중, 삼십 퍼센트의 비중을 또 반으로 좀 나눠서요. 한 십오 퍼센트씩 나눠볼게요. 어, 한 십오 퍼센트씩 이렇게 나누게 되면 시장 전체를 담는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놓칠 수 있는 뭐 이차전지 소재라든지 또는 K바이오 같은 잠재적 주도 섹터를 이티에프로 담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별 종목 분석이 어렵다라고 하면 섹터 전체를 추종해서 시장의 평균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전략 굉장히 중요하고, 나머지 십오 퍼센트는 현금이라든지 아니면 단기 채권 이티에프를 보유하는 전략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장은 늘 예상치 못한 변동성을 보이거든요. 주가가 조정을 받아서 좋은 주식이 싸질 때 이 현금은 가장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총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 전체의 변동성을 낮춰주는 안전마진 역할도 수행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포트폴리오를 반드시 여러분들이 구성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일억 원은 균형이 생명입니다. 공격적인 성장주의 사십 퍼센트 포트폴리오, 안정적인 정책주의 삼십 퍼센트 포트폴리오, 그리고 이티에프 십오 퍼센트, 현금 십오 퍼센트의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로 포트를 짜신다라고 하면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들의 계좌가 붉은색으로 변하는 그러한 경험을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드립니다. 네, 어, 시월 삼십 날도 특강이 있었죠. 네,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셔서요. 사실은 깜짝 놀랐습니다. 이번에 많은 분들이 정말 그 전에 신청하셨던 분들보다 한 두 배가량 늘은 것 같아요. 그분들이 어, 신청을 하시면서 씨에스도 많이 받았어요. 너무, 너무 좋다. 종목들도 괜찮다. 이게 무료라니, 어, 정말 뭐 황홀하다. 뭐 이런 표현까지 쓰신 분들도 있었는데요. 십일월 십날 역시나 마찬가지로 저녁 여덟 시에 준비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비공개로 진행이 되거든요. 비공개로 진행이 되지만 어느 누구 못지않은 정말 이 특강이 원래 가격이 구만 구천 원짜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한 뭐 팔백 분 이렇게 들어오시면 저희가 회사에서 마이너스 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그 마이너스를 감수하고도 여러분들에게 특강을 해드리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저희 경제원탑을 많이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보답 차원으로 무료로 해드립니다. 무료로 해드릴 때 시황 관련돼 있는 종목, 섹터 관련돼 있는 종목, 코인 관련되어 있는 방향성, 모든 것을 다 무료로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로 인해서 지금 밖에 울긋불긋 굉장히, 어, 단풍이 예쁘게 물들었죠. 여러분들 계좌도 울긋불긋 파란색 없이 모두 빨간색으로 물드는 그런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